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리스폰 폭파 미션 업데이트가 드디어 오늘 공개되었다고 합니다. 데스매치와 폭파 미션의 조합, 지금 막 현장에 나가 있는 비특파원 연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특파원!
네, 삼보급 현장에 나와있는 비특파원입니다. 퍼펙트스톰 업데이트 일 탄에 이어 자, 이 탄 멈추지 않는 심장이라는 이번 업데이트는 우리에게 가장 친근한 맵인 이곳 보급창고를 무대로 펼쳐지는데요. 자, 뭐 직접 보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가시죠. 어? 어디, 아, 왜, 왜 이런 거야 이거? 막혔네? 어이씨, 왜 막혔지? 왜 막아놓은 거야? 어, 개구멍 없나? 어이씨, 왜 이런 거야 이거? 여러분, 여러, 아이, 잠시만요. 뿅! 네, <laughs> 이번 레드 진영 베이스 입구는 막아놨나 봅니다. 아, 여기, 아, 그렇죠. 네, 여기 레드 진영 리스폰 지역이 보이네요. 자, 그렇다면은 설명 들어갈게요. 자, 이번 업데이트는 그동안의 보급 창고와는 달리 전혀 새로운 게임성을 느낄 수 있게 리뉴얼 되었는데요. 자, 그 첫 번째로 리스폰 폭파 미션은 말 그대로 폭파 미션을 좀 더 쉽게 하자라는 그런 모티브로 제작이 되었습니다. 이를테면 뭐 죽어도 살고, 죽어도 살고, 죽어도 살고, 죽어도 살고, 또 살고, 또 살고, 또 살고. 대박! 기존의 폭파 미션과 규칙은 동일하나 어, 사망을 했을 때 어, 그때도 리스폰이 가능해서 보다 부담없고 라이트하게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다는 거죠. 자, 물론 각 팀의 정해진 지역에서 리스폰이 되는 거고요. 아, 레드팀은 이 짝에서, 블루팀은 이 짝에서. 자, 그렇게 하다 보면은 또 죽어도 살고, 죽어도 살고, 죽어도 살고, 죽어도 살고, 또 살고, 또 살고, 또 살고, 또 살고. <laughs> 자, 단 폭탄이 설치된 이후부터는 그 리스폰이 불가능하므로 폭탄이 설치되면 신중히 폭탄을 해체하거나 해체를 저지해야 합니다. 아, 리스폰 도중에 폭탄이 설치될 경우는 딱 그때까지만 봐줍니다. 자, 어때요? 더 쉬워지고 재미있겠죠? 네, 지금까지 기가 막히고 코가 막 자, 코가 막히는 리스폰 폭파 미션 현장에서 비특파원이었습니다.
네, 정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데요. 이번 업데이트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유저 여러분들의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. 멈추지 않는 심장 두 번째 업데이트 역시 많은 기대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